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소개부터 해주시죠.
네, 저는 얼마 전에 신내림을 받은 평택의 깨비당 금계신녀 맹씨제자입니다.
아, 예. 선생님, 선생님 왜 신을 받으셨어요?
어, 저는 신을 받게 된 계기가 어, 하는 일마다 안 됐고, 그리고 사업도 한 서너 번 했는데 이렇게 망하게 <laughs> 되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는 꿈으로 저는 선몽이나 이런 걸로 조상님들이 찾아와서 저한테 막 서류도 주시고, 네, 그렇게 꿈자리가 너무 산란했어요. 그리고 이제 일을 하려고 해도 자기, 자꾸 막히고 그때부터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 제자의 길을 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음.
네.
아, 예. 길이 사업을 하면 어떤 식으로 안 됐고, 취직을 하면 어떤 식으로 안 됐죠?
네, 제가 첫 사업을 스물일곱에 했거든요.
네.
근데 그때는 이제 식당을 했습니다. 크게 갈비집을 했었거든요. 어린 나이지만.
음,
네, 그렇게 했을 때 이제 한 일 년 정도는 장사도 잘 되고 정말 손님도 많았고 괜찮았어요. 근데 일 년 정도 딱 지나니까 제가 아닌 제 가게 손님들로 뭐 손님이 떨어져서 이런 게 아니라 옆에 식구로 인해서 돈을 해줘야만 되는 상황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가게를 처분을 하고 보증금 빼고 다 처분한 돈을 밀어넣게 되고, 네.
어,
그리고 또 미용 기술이 있었습니다, 제가.
음, 음,
그래서 미용실을 그 뒤에 또 하게 됐는데 자그만하게 장사는 또 겁나 잘 됐거든요.
음,
그런데 그것도 한 일 년 정도 딱 하고 나서는 또 손을 털게 만들더라고요. 옆에 상황이.
그래요?
네.
어,
그래서 진짜 눈물을 머금고 가게를 접은 게 한 세 번 정도 됐어요. 네.
어,
그러고 나서는 이제 올 구정 들어서 이제 취업을 하면, 물론 코로나 여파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은 그래도 이제 면접을 보고 합격을 해서 출근을 며칠 날 하세요 해서 이제 그때 출근을 하려고 하면 일을 못 갈 정도로 몸이 아프더라고요.
아,
아무 이유가 없었어요. 근데 갑자기 막 몸살 난 것처럼 오한이 들고 일어나지를 못하고 그래서 못 가고, 그리고 또 출근을 하려고 하면은 회사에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음,
자재가 끊겨서 예, 채용이 취소됐다라고.
음, 아,
그게 수도 없이 반복됐었어요.
어, 마스크 공장에도 취직했었다며요.
올해에. 네. 네네, 마스크 공장에도 갔었는데 제가 거기서 이제 나오면서 조금 안 좋은 말을 했었거든요.
음, 음, 어떤, 음,
어, 제가 이제 거기 나오게 되는 계기가 이제 그 조장이라고 해야 되나?
음,
네, 그분하고 약간 부딪혀서 제가 나왔는데, 나오면서 내가 여기 얼마나 오랫동안 가는지 잘 되는지 한번 보자라는 <laughs> 얘기를 했는데, 딱 나온 지 육 개월 만에 마스크가 한참 호황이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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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데 세무조사 뭐 이런 거에 걸렸는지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 사장님이 구속이 돼서 문을 닫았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뭐 식당이나 이런 데 제가 이제 안 해본 일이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파출 일도 했었는데 어린 나이에 거기도 이제 가서 나오면서 좀 안 좋게 말하고 나오면 그게 현실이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어떤 식으로?
정말 뭐 이렇게 어휴 내가 뭐 이렇게 해서 장사가 되겠나 이러면 정말 한 삼 개월 있다 문을 닫고, 얼마나 가는지 보자 하면 문을 닫고 <laughs> 그게 이제 반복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이제 말을 가리게 되더라고요.
어, 어, 그렇죠.
네, 함부로 말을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을 가리게 되고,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저도 사업을 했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씩 점을 보러 갔었거든요.
음,
가면은 이제 그쪽에서 이제 그 선생님들이 저보고 당신도 우리와 같은 길을 가야 되는 사람이다라는 말을 했었어요.
음, 음,
그 막 엑소시스트에 나오시는 분들도 한 번씩 찾아가면 그런 말을 하셨거든요.
음,
사십 넘어서 깃대 꼽을 일이 있을 거다라고 말씀하시고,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제가 하던 일도 있었고 했기 때문에 무슨 소리야 이러고 이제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그런 일이었거든요, 이게.
음, 음.
근데 이제 구정 지나서부터는 이제 선몽으로, 자꾸만 꿈으로
아, 어떤 식으로?
이제 제가 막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서 할아버지 계시는 자리에 막 큰 절을 하고 선물을 받아오고, 그리고 막 선녀분들하고 막 놀고 있고, 네, 그리고 또 막, 어, 좀 심했을 때는 방울을 들고 제가 막 흔들면서 밤새도록 뛰고, 네, 그리고 이제 장군이었던 것 같아요, 꿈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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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제 그 장군님하고 같이 말을 타고 사냥을 다니고, 네, 막 그런 남들이 꿀 수 없는, 처음에는 그냥 아, 로또 대박 꿈인가 보다.
아. <laughs> 음, 음, 음,
<laughs> 예, 그래서 로또 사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점점 심해지더니 나중에는 천장에서, 이거는 이제 제가 눈으로 보인 거예요.
어,
천장에서 오방색 실이 내려오면서 부처불자 한자로 내려오고 신이라는 한자가 내려오고 미륵보살상이 막 내려오면서 막 제 몸을 이렇게 휘어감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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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어머 이제 제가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막 수면제도 먹고 자살할 생각도 한 두 번 정도 했었거든요.
음, 음. 아, 그렇게요.
네, 그 정도로 제가 생활이 힘들어졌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심신이 <laughs> 약, 미약해가지고 헛것이 보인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렇겠죠.
예, 근데 다음날 되니까 막 이제 실제로 귀에서 방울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음,
막 들리고 막 이상한 호랑이가 어흥거리는 소리라든지 막 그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제 귀에.
음, 음, 음.
그리고 꿈을 꾸니까 삼신 할아버지 탱하에서 호랑이가 한 마리 탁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림에서 호랑이가 튀어나와.
네. 예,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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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신 할아버지가 앉아 계시는 저 호랑이가 저한테로 탁 튀어나오면서 저한테 어흥하면서 안기더라고요.
어허, 음,
예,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제가 아, 너무 마음이 약해져서 제가 이런 꿈을 꾸나 보다, 이런 소리가 들리나 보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재기를 해보려고 미용을 다시 하려고 이제 점집에를 갔습니다. 물어보러.
음,
<laughs> 근데 이제 갔는데 앉자마자 저보고 신이 오셨다고, 오신 지 한 삼 년 정도 됐고 이런 걸 다 꼬집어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갖고 할머니가 뭐 앞을 서시고 뭐 할아버지도 보이고 동자님도 보이고 다 오셨다라고.
음.
저는 이제 원래 그런 게 많잖아요. 무속인들이 돈 벌려고 예, 굿해야 된다 막 그런 말 많이 하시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이쪽에 긍정적인 생각은 없었어요.
음,
그래서 무슨 소리야 이러고 이제 나와버렸거든요. 돈 아깝다 이러면서. 그런데 왠지 다른 때와 달리 요번에는 그 뒤가 뭐가 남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또 다른 곳을 또 가봤어요.
음, 음,
유명한 곳을. 근데 거기서도 또 똑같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조금 진지하게 받아들여져서 엑소시스트에 나오던 그 무당분들, 선생님분들 한 세네 명 찾아다녔고, 그리고 유튜브에 나오는 선생님들도 한 네 분 정도 찾아다니면서 계속 물어봤는데 다 똑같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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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안 하려고 눌릴 수는 없겠냐라는 것도 물어봤었거든요.
음,
근데 눌릴 수 있는 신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음, 그랬군요.
네.
그래요. 잠깐, 요, 요거, 이 얘기는 여기로 끝내고.